십오 해 전 안개 자욱한 어느 가을밤, 이곳 상사곡 저수지에서 한 남자가 비명도 지르지 못한 채 물속으로 끌려 들어갔습니다. 다음 날 발견된 것은 주인 없는 낚시 의자와 물속을 향해 팽팽하게 당겨진 채 굳어버린 낚싯대뿐이었습니다. 그것이 이 저수지의 첫 번째 초대였습니다. 지친 일상을 뒤로하고 성식은 소문으로만 듣던 오지 낚시터를 찾았습니다. 휴대폰 신호조차 잡히지 않는 깊은 산속. 성식은 대어를 기대하며 받침틀을 설치하고 밤낚시를 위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수지는 소름 끼칠 정도로 잔잔했습니다. 밤 열한 시, 케미라이트의 불빛만이 수면 위를 수놓고 있을 때 성식은 문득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분명 민물 낚시터인데 코끝을 찌르는 냄새는 썩은 바다의 비릿한 악취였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수풀 사이에서 누군가 자신을 낮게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성식아, 왔니? 성식은 환청이라 여기며 담배를 물었습니다. 그때 가장 구석에 던져둔 오 번대의 찌가 미친 듯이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위아래가 아닌 좌우로 천천히 수면을 긋는 기괴한 움직임. 성식은 챔질을 위해 자리에서 일어났지만 손바닥에 닿는 낚싯대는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심상치 않은 무게감에 성식은 온 힘을 다해 릴을 감았습니다. 수면 위로 무언가 묵직하게 솟구쳐 올랐습니다. 그것은 물고기가 아니었습니다. 십오 년 전 사라졌던 친구의 이름이 정교하게 새겨진 대물 낚시용 찌였고 그 아래에는 사람의 머리카락이 낚싯줄을 칭칭 감고 있었습니다. 성식은 비명을 지르며 낚싯대를 던져버렸습니다. 하지만 낚싯줄은 마치 살아있는 뱀처럼 성식의 발목을 낚아챘습니다. 그때 나만 두고 도망갔지. 물속에서 천천히 떠오른 것은 산발이 된 머리카락 사이로 보이는 십오 년 전 자신이 버리고 간 친구의 창백한 얼굴이었습니다. 성식은 필사적으로 차를 향해 기어갔지만 저수지의 진흙바닥은 수천 개의 손이 되어 그의 몸을 끌어당겼습니다. 십오 년 전 친구가 물속으로 끌려갈 때 자신도 바로 저런 손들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당시 성식은 친구의 손을 잡는 대신 낚시 장비를 챙겨 어둠 속으로 도망쳤었습니다.
이제 저항할 힘조차 남지 않은 성식의 귓가에 차가운 물방울이 떨어졌습니다. 이번엔 네가 기다릴 차례야. 친구의 목소리가 성식의 입을 통해 흘러나왔습니다. 성식의 몸은 서서히 물속으로 잠겨갔고 수면 위로는 마지막 기포만이 보글보글 솟아오른 뒤 다시 고요해졌습니다. 해 뜨는 새벽, 상사곡 저수지는 언제 그랬냐는 듯 평화로웠습니다. 비어있는 낚시의자 위에는 성식이 어제 피우다만 담배 한 대가 여전히 연기를 내뿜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의자에 앉아있는 것은 성식이 아니었습니다. 성식의 옷을 입은 온몸이 젖은 형체가 비열하게 웃으며 찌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저수지 벽면에 붙은 낡은 표지판에는 누군가 흙으로 쓴 새로운 글귀가 보였습니다. 오늘도 대어 낚으시길. 펜션 밖 멀리서는 이 포인트를 찾아오는 새로운 낚시꾼의 차량이 먼지를 일으키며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이제 빈자리가 채워질 시간입니다.